좋아요, 구독 눌러주는 센스. 안녕하세요. 분이네정원 설성댁입니다. 해마다 5월이면 분이네정원에 장미가 만개하는데요. 올해도 형형색색의 장미들로 가득 찬 5월입니다. 꽃이 좋으면 나이가 들었다고 하는데 가끔 너무 아름다워서 혼자 보기 아까울 정도예요. 코로나가 아니었다면 벌써 친구들과 함께 브런치를 즐기고 있었을지 모를 일입니다. 콩새님이 심어준 다양한 종류의 장미들이 있어서 분이네 정원의 5월이 향기롭습니다. 이 순간이 가장 아름답고 젊은 시절이겠지요. 장미꽃처럼 매순간 최선을 다하며 아름답게 살고 싶습니다. 어쩌면 정원이 있어서 4월, 5월이 있어서 더 행복한 오늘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